사단물이 뜨거워지면서 우려했던 상황들이 하나 둘씩 발생하고 있습니다. 장은 키적의 대량 양식장에서는 폐사가 일시적인 현상이 아닌 일상화되는 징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양식 어민들은 이러다가는 양식 자체를 하지 못하는 게 되는 것 아니냐는 걱정이 담겨 있습니다. 문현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잠수부들이 건져올리는 키적에마다 속이 텅 비어 있습니다. 종피를 심은 지 2년 가량 지난 것으로 가을 추라를 코앞에 두고 집단 폐사해 어민들은 망연자실한 표정입니다. 6월달에 들어갔을 때하 8월달에 들때 천지 차이더라고. 고수온이 되니까 이폐로 자체가 너무 힘이 없어. 8월 한달 동안 수문 앞바다의 수온은 27도에서 32도에 달했습니다. 적정 수온보다 7도 가량 높은 겁니다. 올여름에는고온원에 태풍까지 겹치면서 폐사 피해가 더 컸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활력이 떨어진 상태에서 태풍 솔릭이 몰고 온 노을성 파도에 키조개가 뻘 속에 파묻히면서 절반 가량이 폐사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2년 전에도 키조개 80%가 폐사했고 지난해에도 일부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문제가 올, 올 뿐이 아니라는 거죠. 계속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는 거죠. 무슨... 특별한 대책없으면 장흥 수문 앞바다는 국내에서 유일한 키조개 양식장이자 전국 생산량의 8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고소온 현상이 계속되면 키조개 양식을 접을 수밖에 없는 최악의 상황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문현철입니다.